요 네 개 중에 우리 시청자님이 원하시는 번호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제가 올 하반기, 지금 이제 팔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하반기의 점을 어, 쳐드릴 건데, 어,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하령입니다.
선생님 일전에 그 약간 이벤트식으로 해주셨던 부적 영상 있잖아요.
음. 네네.
네, 댓글 반응 보니까 너무 반응이 좋으시더라고요, 다들.
음. 네.
네. 물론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, 네.
음.
그래서 이번에도 선생님 이벤트성으로 뭔가 하나 준비해 주셨다고.
음. 어, 오늘의 이벤트는 어, 부적이 아닌 바로 앞에 계시는 네 분의 선녀님입니다. 어, 자, 선녀님인데, 자, 어떤 이벤트냐 하면, 자, 우리 시청자님들, 지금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님들은 요 앞에 계시는 일 번, 아니, 선녀님 네 분 중에, 자, 요쪽부터가 일 번이에요. 요쪽부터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인데, 일 번은 우리, 어, 요 강아지인지 고양인지, 어, 우리 초롱이라 하고 여기 들고 계시는 선녀님, 이 번은 부채, 삼 번은 책, 사 번은 우산을 들고 계시는 선녀님이세요. 자, 요 네 개 중에 우리 시청자님이 원하시는 번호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자, 선택하셨나요? 자, 오반기로다가 제가 올 하반기, 지금 이제 팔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하반기의 점을 어, 쳐드릴 건데, 어, 이제 일, 이, 삼, 사 중에 택하신 분은, 자, 그 오반기에 따라서 제가 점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음. 자, 즉, 돌아갑니다. 일 번 선택하신 분, 우리 시청자님, 자, 올 하반기 운세. 자, 노란색과 초록색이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금전으로다가 많이 힘드신 집에 계신다라면은 올 하반기는 금전문이 열릴 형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금전에 관한 어떤 부분에 괴로우신 게 있다라면은 한 번 정도 기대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또한 지금 어디 뭐 무당 선생님들 집에 이렇게 점집을 찾아가셨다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상님에 대한 어떤 얘기를 많이 들으신 분이 계신다. 어, 이제 굿을 해야 된다라든지 치성을 해야 된다라든지 어떤 공을 좀 들이셔야 되는 집안들이 계신다라면은 어, 조그만 정성이라도 들이셔가지고 어, 올 하반기에는 문이 열릴 형국이기 때문에 조상님 대우를 하면 거기에 또한 발복이 오실 거라 생각하고 복록이 오실 거라 봅니다. 이 점사 내용이 그래요, 지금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올 하반기에 금전문, 조상에 대한 대우를 좀 하시면 어, 분명한 좋은 일이 오실 것 같습니다. 어, 자, 그리고 우리 이제 이 번 선택하신 시청자님 돌아갑니다. 빵빵빵빵빵빵빵빵. 자, 자, 이 번을 선택하신 우리 시청자님, 빨간 기와 하얀 기가 나왔습니다. 어, 최고의 깃발이라고 하실 수 있죠. 어, 지금 마음먹은 거 뜻대로 다 풀릴 형국이기 때문에 어, 이 번을 선택하신 시청자님은 지금 내가 시험이든, 어, 또한 내가 금전문이든, 또한 내가 생각지도 않은 또 재수문이, 아, 재수를, 재수를 받아서 어, 금전문도 열릴 수 있고, 아프신 분은 몸도 또 나으실 수도 있고, 아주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. 말 그대로 재수깃발이에요. 어, 재수깃발에 모든 걸 걷어주고 모든 걸 탁한 걸 다 채워가가지고 문을 열어준다라는 거예요. 말 그대로. 어, 그렇기 때문에 재수 발복하시라고 어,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번을 택하신 분은 하반기 어, 큰 복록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음, 자, 삼 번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삼 번 빨간기와 초록기가 나왔습니다. 우리 삼 번을 택하신 분은 이때까지 막혀있던 형국이 다 풀리는 형국입니다. 그리고 내가 생각지도 않은, 또 똑같은 말이죠. 생각지도 않은 재수문이 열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동서남북 중앙에서 뭐가 튀어들어올지 모르는 형국이기 때문에 로또를 구입하고 싶은 분은 또 로또도 구입을 해보시고, 어, 또한 내가 주식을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또 거기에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, 내가 뭔가 심중에 어떤 소원을 빌었던 게 있다라면은 그 소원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어, 아주 좋은 거기 때문에 어, 우리 삼 번을 택하신 분은 어, 또 그렇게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또한 한 가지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. 뭐냐? 내가 지금 너무 힘든 형국에 지금 처해 있는 어떤 상황인데, 어느 점집마다 이렇게 가면은 조상을 대우를 해야 된다 하고 굿을 해야 된다 하고 뭔가 문을 열어야 된다, 여러 가지 어떤 안 좋은 얘기를 지금 듣고 계신다라 하면은, 자, 집안으로다가 또 허한 안이 아프신 분, 쉽게 얘기를 해서 뭐 암 환자가 나오신다라든지, 어, 줄줄이 암 환자가 계신다라든지, 갑자기 좀 초상이 줄줄이 나신 집안이 계신다라 하면 산소에 문제가 있다라고 훑어봐야 될 겁니다. 산소 바람이 불 수도 있고, 묘의장을 하셨든지 묘에 손을 대셨다라든지, 이번에 벌초를 가셔가지고 거기에서 뭐가 또 잘못됐을 수도 있는 거고 하는 형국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지금 많이 힘드신 분이 계신다라 하면 한 번 정도는 무당집 이렇게 선생님들을 찾아서 한 번 정도 점사를 보시고 길흉화복을 정확하게 치셔가지고 막아갈 게 있으면 막아가고 걷어갈 게 있으면은 걷어서 어, 좀 풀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음, 조금 마지막에 어, 그 부분은 조금 그렇죠. 어, 힘내시기 바랍니다. 자, 사 번을 택하신 우리 시청자님 돌아갑니다. 아, 파란기와 초록기가 나왔습니다. 우리 사 번을 택하신 시청자님은 어, 자, 안 좋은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집안에 어, 상문이 들어설 수도 있는 형국입니다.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지금 괜찮았다 하더라도 갑자기 한날 한시에 막히는 형국이 될 수도 있고요. 또한 뭐가 있냐? 자, 관재에 끼시는 분들, 관재의 결론이 안 좋으실 수도 있, 있습니다. 근데 단 반대로 또 보실 수도 있는 게 뭐냐? 관재에 끼, 끼시는 분은 오히려 승소를 하실 수도 있고 또한 비껴가실 수도 있는 문이 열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또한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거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러면 어떤 게 맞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하실 수 있는데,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잘못을 했다라면은 관재를 맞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그러니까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. 내가 너무 지금 억울한 상황이고 뭔가 했을 때 일이 꼬여서 관재가 붙었을 경우에는 그게 또 문이 열려서 풀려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요 말씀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한 문서를 갖다가 잡아야 되는 형국도 있습니다. 어, 내가 혹시라도 이동을 해야 된다라든지 어, 뭐 큰 문건을 잡아야 될 일이 있다라면은 문서에 문이 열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문서를 잡아주시는 것도 분명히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, 그래야 내년에 그거를 문서를 잡는 형국으로다가 내년 한 해가 또 풀려나갈 수 있는 형국이니까 또 참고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또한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많이 몸이 아프신 분들, 또한 내가 지금 건강에 이상이 없는데 올 하반, 하반기에 내가 건강검진을 혹시 생각을 해두신 분이 있다라 하시면은 꼭 가셔서 정밀검사 말 그대로 꼼꼼하게 진찰 받으시고, 어, 안 좋은 게 있으면은 초기에 잡으셔야 되고, 만약에 또 많이 안 좋으신 어떤 결과물이 있다라 하면은 어, 어찌됐든 치료 또 잘 받으셔가지고 빠른 회복하실 수 있도록 또 이 하령이가 어, 보이지는 않고 어떤 손님인지는 어떤 시청자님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마음으로나마 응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힘내시고요. 자, 끝난 줄 알았지요? 한 개 더 있습니다. 바로 보너스가 있습니다. 하령이가 주는 이벤트 하나 더. 일 번, 삼 번, 오 번을 선택을 해주세요. 일 번, 삼 번, 오 번. 자, 마음속으로 생각하시고요. 자, 생각하셨죠? 오 번 나오시는 분, 오 번 나오시는, 어, 시청자님, 어, 자, 재수 드리겠습니다. 자, 열려라. 참깨. 자, 노란 거와 파란 게 나왔습니다. 뭐냐? 자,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는 집이 계신다라 하면 주식, 코인, 또한 뭔가 돈을 불리려고 준비를 하시는 집안이 계신다라 하면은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방금 오 번을 택하신 가정 내에는 어찌됐든 간에 어, 크게 불어나셔가지고 불어나셨다면 하령이한테 꼭 전화 주셔가지고 말씀을 해주세요. 어, 점사 예약이 아닌 전화해서 오반기 보고 어, 불어났어요 라고 말 한마디 들으면 저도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